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2021학년도 9월 평가원 모의고사 가형 30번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렇긴 하지만은 여러분들이 적어도 이 문제 정도는 충분히 접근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실수 AB에 대해서 A 곱하기 B의 최대값을 M, large M, 최소값을 small m이라 할 때 large M과 small m을 곱해서 이렇게 계산하면 얼마 나온다 이런 이야기죠. 그쵸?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것이 성립한다. 이 부등식이. 자, 이 부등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자, 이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x-1이라고 쓸 수 있죠. 그쵸? 자, 왜 이렇게 썼느냐면 평행이동 관계를 좀 알아보기 위해서 쓴 겁니다. Ax 플러스 b라는 것은 여기서 a값, b값에 대한 곱을 나중에 구해야 되는데 이건 뭐죠? 직선이죠. 직선. 직선의 기울기하고 y절편을 나중에 곱한 값, 기울기와 y절편을 곱한 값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죠? 또한 어떤 분은 2의 x-2제곱, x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 시킨 거죠. 자, 이것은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라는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 시킨 겁니다. 그죠? 자, 그래프 관계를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이 그래프는 1, 2, 2, 1이라는 점을 지나는 지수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것 같아요. 그죠? 자, 이 그래프는요, 원래 이렇게 되어 있는 그래프를 원점에 대칭시킨 거니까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될 텐데, 그것을 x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시켰으니까 1, 마이너스 1이라는 점을 지나는 그런 지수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것 같아요. 그렇죠? 적어도 뭐 이런 정도의 그래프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 사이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이 그래프보다는 크고 이 그래프보다는 작은 직선이 들어가 있는 거죠. 이건 점근선이죠. 그죠? 자, a 값이 만약에 음수라면 이런 직선이 될 텐데, 음수일 때는 절대로 사이에 들어갈 수가 없죠, 직선이. 그래서 a 값은 분명히 양수가 되어야 되겠다. 혹시 a 값이 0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A 값이 0이 되면 기울기가 0이고 그다음 b 되는데, 이것도 점근선이고 이것도 x축의 점근선이기 때문에 실제로 b도 0이 돼야 됩니다. 그죠? A가 0일 때는 a가 0일 때는 b도 0이 돼서 a 곱하기 b는 0이 되는 이런 경우는 있겠구나. 그런데 만약에 이게 최대값이라면은 뭐 0 곱하기 얼마에서 될 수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건 아마 최대값이 되진 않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a 값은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이 될 때는, 자, 이런 직선이 된다면 문제 조건을 맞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런 직선, 이런 직선 이렇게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자, a 값이 그래서 두 번째로는 a 값이 양수일 때 생각해 보겠습니다. 분명히 기울기가 a 값이 양수인 경우는 이제 해당되는 경우들이 존재할 텐데 b가 음수가 되면은 a 값이 양수고 b가 음수가 되면은 최소가 될 수 있겠죠. A가 양수고 b도 양수가 되면은 양의 값이 나오니까 그때는 최대가 될지도 모르고요. 그죠? 일단은 최소가 되는 경우를 먼저 찾아보겠습니다. 자, 최소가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자, 직선, 이런 직선이 있는데, 이런 직선이 있는데, 이런 직선이 있는데 a 값은 커지고 b 값은 절대값이 작아지는 거죠. 그죠? 그러려면은 이거의 공통접선이 될 때 이런 혹시 모르지만 이렇게 공통접선이 되는 경우가 있다면은, 그죠? 공통접선이 되는 경우가 있다면은 분명히 이때가 최소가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자, 이 접점의 좌표를 제가 t, 여기다 t를 대입시키니까 2의 t-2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이 점의 접점의 좌표를 s, 여기다 s를 대입시킨 거죠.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s 플러스 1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죠? 자, 이때 최소인 경우를 먼저 찾겠습니다. 최소인 경우. 자, 최소인 경우를 찾기 위해서 제가 칠판을 조금 보조 칠판을 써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는데 이건 당연히 미분하게 되면은 2의 x-2제곱 그대로 나오죠. 자, 그래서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쓰게 되면은 y는 어떻게 되죠? 기울기가 2의 t-2제곱이 될 거고 x-t의 y절편이 얼마 되죠? 2의 t-2제곱 되겠죠. 그렇죠? 자, 이걸 다시 전개해서 정리하면은 2의 t-2제곱 x, 그죠? 자, 플러스 이거 곱하기 이거, 그 다음에 이걸 더한 거니까 마이너스 t 플러스 1 곱하기 2의 t 마이너스 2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그렇죠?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쓰면은, 자, 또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쓰면 어떻게 될까요? Y는 이걸 미분하게 되면은, 이 식을 미분하게 되면은 마이너스만 여기 곱해져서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기울기 얼마냐면 2에 마이너스 s 플러스 1 기울기가 x 마이너스 s, 그 다음에 y절편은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s 플러스 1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다시 이걸 전개하게 되면은 2에 마이너스 s 플러스 1x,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s고 마이너스 1 있으니까 마이너스에 s 플러스 1에 2에 마이너스 s 플러스 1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 접선과 이 접선이 공통접선이니까 기울기는 기울기대로 같고 y절편은 y절편대로 같아야 되겠죠. 그렇죠? 자, 기울기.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2의 t-2제곱이 2의 마이너스 s 플러스 1제곱과 같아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지수끼리 같으니까 t equal t-2 equal 마이너스 s 플러스 1 돼서 이항시켜서 계산하니까 t 플러스 s는 이항시키면 3이 나오겠네요. 그렇죠? 자, y절편 어떻게 되죠? y절편 이 값과 이 값이 같아야 되는데 마이너스 t 플러스 1에 자, 2의 t 마이너스 2제곱 오고 마이너스의 s 플러스 1에 2의 마이너스 s 플러스 1이 되는데, 자, 이 값과 이 값이 기울기가 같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값과 이 값이 같아야 되죠. 아, 그래서 여기서는 또 어떤 게 나오냐면 이쪽으로 이항시키면은 t 마이너스 s equal 얼마 나오죠? 마이너스 1을 이항시키니까 2가 되겠네요. 그쵸? 자, 이 두 개를 연립해서 풀게 되면 둘을 더하면 2t는 5가 나오고 그러므로 t는 2분의 5가 됐네요. 그러면 s는 2분의 1이 돼야 되겠죠. 그쵸? 자, t가 2분의 5라면은 기울기는 얼마 되죠? 여기다가 2분의 5를 집어넣으면 2에 2분의 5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 되는 거죠. 그쵸? 자, 이 값이 a가 되겠네요. 자, b는 y절편인데 y절편은 똑같이 이게 이제 2의 2분의 1제곱이 되고 여기다 2분의 1 집어넣었으니까 결국은 얼마 나오죠? 2분의 5를 집어넣었으니까 t가 2분의 5니까 마이너스 2분의 3 곱하기 2의 2분의 1제곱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죠? 자, a 곱하기 b가 최소가 되는 경우, 최소값 m은 이 경우에 해당되는 경우죠. 그렇죠? 이거 곱하기 이거 나와서 마이너스 2분의 3 곱하기 이거의 제곱이니까 곱하기 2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렇죠? 자, 최소값 m은, small m은 그래서 얼마 나오냐면은 마이너스 2분의 3, 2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는 최대인 경우를 찾아야 되는데, 그죠? 최소값인 경우가 a가 0보다 작고 B, 아니 a는 0보다 크고 b가 0보다 작을 때였는데, 최대가 만약에 존재한다면은 a가 양수일 때, 기울기가 분명히 양수인 직선인데 b, y절편도 양수인 경우가 있겠느냐 이거죠. 자, 생각을 해보면 그래프에서 여기 접해가지고 기울기는 양수고 여기 접하는 이런 직선이 된다면 여기 접하는, 그죠? 기울기는 양수인데 y절편이 이쯤에서 양수값을, y절편도 양수값을 갖는 그런 경우가 존재한다면은 그때가 최대가 될 수 있을 거다. 접할 때.
그죠? 그래서 뭘 할 건가 하면 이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이 임의의 점에서, 이 곡선에 있어서 임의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그것의 y절편이 양수인 경우를 일단 찾을 건데, 그죠? 자, 그 경우에 대한 계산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게 되면 아까 구해놨었죠, 그쵸? Y는 어떻게 되죠? 2에 t-2제곱 x, 그쵸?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t 플러스 1에 2에 t 마이너스 2제곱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이렇게 됐는데 이때 기울기가 양수이고 y절편도 양수인 경우를 찾는 거니까 마이너스 t 플러스 1 곱하기 2에 t 마이너스 2제곱, 이 값이 이제 b인데, 그죠? 이 값이 양수가 되는 경우를 지금 찾을 겁니다. 자, 양수가 된다는 것은 이건 양수이기 때문에 t는 얼마 돼야 된다? T는 1보다 작은 값이 돼야 된다는 걸 일단 한 가지 조건을 알 수 있는 거고, 자, 내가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y절편과 기울기의 곱 a 곱하기 b, 이게 최대가 되는 경우, 그러니까 t가 1보다 작기만 하면 어쨌든 y절편 양수니까 이 중에서 a 곱하기 b가 최대가 되는 경우, 자, a는 뭐냐면 이거니까 이걸 곱해주면 되겠죠. 그렇죠? A 곱하기 b란 것은 이 값에다가 이걸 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t 플러스 1에 2에 이거 제곱승 되니까 2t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이것이 t가 1보다 작은 경우에 대해서 최대가 되는 경우를 찾고 싶은 거예요. 이 값이. 그래서 이 식을 뭐라고 쓸 건가 하면 f라고 쓰겠습니다. Ft라고. 그래서 이 ft가 최대값을 가질 때를 찾기 위해서 뭘 할 건가 하면 미분을 하는 거죠. F't를 먼저 구해보면은, 자, 이걸 미분해서 여기다 곱해주면 마이너스 1이 나오고, 그쵸? 이거 곱해진 거. 이걸 미분한 걸 여기다 곱해줬는데 이걸 미분하면 이것이 있고 2가 곱해지니까 마이너스 2t 플러스 2 곱하기 2에 2t 마이너스 4. 다시 쓰면은, 자, 계산하면 얼마 나오죠? 1 마이너스 2t에 2에 2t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는 거죠. 이 값은 양수이기 때문에 실제로 2분의 1일 때를 기준으로 부호가 결정이 되는 거죠. 자, f't는, 자, t 값이 얼마 나오죠? 2분의 1일 때를 기준으로 해서 f't는 2분의 1보다 작은 값일 때 여기는 플러스고 2분의 1보다 큰 값일 때 여기는 마이너스가 돼서 f라는 것은 증가했다가 감소하게 되죠. 그죠?
즉 t값이 2분의 1일 때, 자, t는 1보다 작아야 되는데 분명히 양수가 되죠. 그죠? b가 t가 2분의 1일 때 a 곱하기 b가 최대가 되겠다. 자, 최대값 m은 어떻게 될 건가 하면 large m은 t가 2분의 1일 때 여기다가 2분의 1, 2분의 1 대입시킨 값이요. 2분의 1 대입시키면은 2분의 1 곱하기, 자, 여기다 2분의 1을 대입시키면은 2의 마이너스 세제곱이 됐습니다. 그래서 최대값 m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다시 보면 최대값 large m은 어떻게 됐다고요? 2분의 1 곱하기 2의 마이너스 세제곱 이렇게 나온 거죠. 자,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값은 뭐냐면은 m 곱하기 m의 세제곱, 그의 절대값을 구하는 거예요. 자, 절대값에 2분의 1 곱하기 2의 마이너스 세제곱 곱하기 이거의 세제곱의 절대값이니까 사실 이 마이너스는 필요 없고 2분의 3의 세제곱이 있고 곱하기 이거 세제곱이니까 2의 세제곱 나오는 거죠. 자, 어떻게 됩니까? 2의 마이너스 세제곱이고 2의 세제곱은 약분이 되네요. 그죠? 없어질 거고 결국은 남는 것은 얼마 나오냐면 2의 4제곱 16분의 3의 세제곱 27 이렇게 남았습니다. 자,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그죠? 이거 이거 더한 거 얼마 나옵니까? 43이 되겠습니다. 자, 이 지수함수보다는 직선이 커야 되고 이 지수함수보다는 직선이 작아야지 되고, 자, 그런 관계를 두 개의 그래프를 그려놓고 그 사이에 직선을 움직여 보면서 어느 경우에 최대가 될 수 있을지 어느 경우에 최소가 될 수 있을지 그래프를 그려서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그래서 문제를 해결해 가는 그런 과정들을 익히는 건 필요합니다. 그죠? 실제로 30번 문제이긴 하지만은 충분히 우리가 유추 가능한 그런 모양으로 함수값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아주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어요. 그죠? 자, 여기까지 이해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여러분 스스로 풀어보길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